노가복음 11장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쭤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하라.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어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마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이루와 양식을 주옵시고우리 우리에게 제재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또 비롯시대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오. 떡새덩이를 내게 빌리라. 내 보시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무 이미 다축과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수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에게 말하노라. 나로너희 비록 벗스템을 안하여선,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않냐 할지라도 그 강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소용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에게 이르러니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압이 된 자가, 압이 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하면 종가를 주겠느냐. 너희가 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세히 줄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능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예수께서 한 벙어리, 벙어리 귀신을 놓쳐내시니 귀신이 나가며 병아리가말하는지라 우리들이 기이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저가 귀신의 왕과의 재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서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이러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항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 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데 하니 만일 사단이 스스로 분쟁하면 저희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 세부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너희 저희가 너희 집한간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여 넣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더 더 강한 자가 와서 저를 이길 때에는 저를 믿던 무장을 빼앗고 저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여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물을 없는 곳으로 다니기 다니며 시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사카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고 와보니 그 집이 소재되고 수리되었 건을 이에 예 가서 저보다 더악한계시일금을 데리고 들어가서, 과하니그 사람의 나 좋은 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이예 말씀 하실 때, 무리 중에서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가로되 "당신을 뵌 태와 당신을 먹인 저 시복이 또 소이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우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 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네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대에 남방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으이오니와 솔루몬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는 이의 사람들이 일어나 이스라엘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 요니와 요나보다 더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그 눈이 등불을 켜서 음속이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니라 내 몸에 등불은 눈이라 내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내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 가불 안에 온몸이 밝아 조금 더 어두운 데가 없으며 등불의 강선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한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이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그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장가 내잡의 겉은 깨끗이하나 너희 속인즉 담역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밖을 만드시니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오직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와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여 너희가 박하와 운냐가 모든 채소의 11조를 들이대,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아니하여 할지니라. 하이슬 진저, 너희 바리세인이여, 너희가 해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하이슬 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 도장한 무덤 같아서 그 일을 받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시니이다. <laughs> 가라사대 하이슬때전도 너희 율법사여 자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주이고 너희 는한 손가락도 이 짐에 되지 않는도다. 살찐 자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쌓는도다. 저희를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저희는 죽이고 너희는 쌓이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게 되어 올케 여기는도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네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너 저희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 더러는 죽이며 또 핍박하리라 하였으니. 창세 이후로 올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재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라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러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와 있을 진저 너희의 율법사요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맹렬히 달라붙어 여러 가지 일로 일문하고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을 잡고자 하여 목을 지키더라. 누가 보음 12자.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바리새인들의누룩을 외식을 주의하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강명한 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한 것이 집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고 죽인 후에 또한 주옥에 던져 넣는 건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다섯이 앗살이 온 둘에 팔리는 곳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라도 잊어버리는 아되지 아니하는 도다 너희에게는 오히려 머리털까지도 다채심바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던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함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야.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해당과 정사 잡은 이와 권세 있는 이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 것을 염려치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의곧 그때 너에게 가르치리라 하시니라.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선생님 내형을 명하여 유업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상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위에 눕눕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우로 저에게 일러가라 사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해 풍성함에 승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 거 하고, 또 가로 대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내 영혼아 여러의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라 한때 하나님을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이 것이 되겠느냐 하셨느니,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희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무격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반도 없고 창고도 없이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수 있느냐? 지금 지극, 그런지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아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니 솔로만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입꽃 하나만 갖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보냐 믿음이 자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줄 아시느니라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물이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하늘에둔바 다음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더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며 고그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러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하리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상경이 이르러서도 종들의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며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우리라 하시리니라. 베드로가 여쭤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가라사대 지혜있고 진실한 청지가 되어 주인에게 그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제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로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오리라 하여 노비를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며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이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치 아니하는 신실치 아니한 자의 받은 유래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비치 않냐고, 그 뜻대로 행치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물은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만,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내가 무엇을 원하리오 나는 받을 세례가 있, 있으니 그 이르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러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다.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까하리니 아비가 아들과 아들이 아비와 어미가 딸과 딸이 어미와 시어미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또, 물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에서 일어남을 보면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니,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단풍이 불물 보며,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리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 어찌이 시대는 분별치 못하느냐, 또어찌 하여 오른 것을 스스로 판단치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소할 자와 함께 법감에서 법감에게 갈 때의 길에서 하이하기를 힘쓰라. 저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간석에게 넘겨주어 간석이 오게 가둘까 염려하라. 내가 내게 내게 이르로니 홀이라도 남김이 없이 갚지 아니하여서는 결단고 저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누가 복음 13장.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저희의 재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구하니 내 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같이 해 받음으로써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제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에게 이르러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해겠지 아니하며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실로아맘에서 또신로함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모든 사람보다.제가 더 있는 줄 아느냐?저 너희에게는 오니 아니라 너희도 만약해겠지 않냐 하면 다이같이 망하리라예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모아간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과언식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실가를 구하되 어찌 못하니 찍어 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셔서 내가 두릅하고 걸음을 줄이니 이후에 만일 실가가 열면이여 열면이언이와 그렇지 아니하면 찍어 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안식일에한 해당에서 가르치실 때 18년 동안을 귀신 들려 아름어, 코브라서 조금 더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야네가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심에 여자가 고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해당장에 예수께서 안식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여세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말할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난악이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인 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고 내가 무엇으로 비할고 마치 사람이 자기의 체전에 갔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나무가 되어 공중의 사들이 그 가지에 깃들여느니라 또 가라사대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하했고 마치 여자가 가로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누룩과 같은 일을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성, 각촌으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거기여자오대 주여 구원을 얻는 자가 적으니까 저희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희 이르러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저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저가 너희에게 일러 가르되 너는 나는 너희가 어디로 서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하는 생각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저희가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잔치에 참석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된 자도 있으리니라, 있는이라 하시더라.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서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가라사대 가서 저여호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 지리라 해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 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리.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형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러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